수술 전 모습이고요. 9번째 치료 전 모습입니다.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청담아이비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입니다. 요새 눈썹 거상술이라 그래서 눈썹 부위로 피부를 당기고 안검 하수를 수술하고 이런 수술들을 많이 하고 들어옵니다. 근데 사실 이 부위는 눈썹하고 같이 절개를 해야지 흉이 적게 남을 수 있습니다. 반면 그렇게 해서 남은 흉은 나중에 흉제거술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흉제거술을 나중에 하더라도 눈썹의 모낭을 손상해서 수술한 주변에 눈썹이 빠지게 되면 다시 흉이 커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눈썹 거상 수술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이 부위는 흉제거 수술이 나중에 곤란한 부위고 흉이 남을 수 있는 부위라는 것을 꼭 알고 다른 어프로치가 있나 다른 방법이 있는지 꼼꼼히 따진 다음에 수술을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만일에 그렇게 따져서 수술을 했더라도 수술 후 조기에 레이저 치료를 해서 좀 흉을 완화시키려는 노력을 하시는 게 나중에 그런 흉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이분은 지금 20대 초반 남자분이신데 화장도 할 수가 없고 흉이 크게 남아서 밖에 나가기 좀 어려움을 겪었던 환자입니다. 수술 전 모습이고요. 9번째 치료 전 모습입니다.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눈썹 거상 수술하고 이렇게 실밥 자국이 많이 보여서 오시는 분들은 흔치 않은데요. 이분은 쉽게 보이는 흉은 아닌데 세게 잡아당겼는지 아니면 피부를 많이 잘라냈는지 실밥 자국을 많이 보였던 환자입니다. 세 번째 하러 온 모습입니다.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분은 사실 외국에서 오셔서 보통 저희가 3주 간격으로 치료를 하는데 2주 간격으로 이렇게 세 번 치료하고 하셨는데 비교적 실밥 자국들이 많이 소실되어서 그래도 안심하고 본인이 사시는 곳으로 가셨던 환자가 되겠습니다. 이분도 눈썹 거상술 하고 나서 흉 때문에 병원을 방문하셨었는데 치료 전 모습이고요. 다섯 번째 하기 전 모습입니다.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걸 볼 수 있고요. 이 정도로 흉이 많이 개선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다음 환자는 눈썹 거상 수술할 때 피부가 여유가 많으면 눈 바깥쪽, 눈썹의 바깥쪽으로 흉이 나가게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야지 그쪽에 도구 이열에는 흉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. 근데 그렇게 나갔을 때 그냥 맨살에 그 흉이 남기 때문에 흉이 많이 눈에 띄게 되죠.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그쪽에 흉이 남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보게 됩니다. 치료 전 모습이고요. 10번째 하기 전 모습입니다. 많이 개선된 거 볼 수 있습니다. 보통은 눈썹 거상 수술을 할 때는 눈썹 밑으로 주로 많이 하는데 이분은 특이하게 눈썹 위쪽으로 거상 수술을 해서 거기가 많이 파여 있어서 더 이게 감춰지기 어려웠던 그런 환자가 되겠습니다. 치료 전 모습이고 세 번째 치료 전 모습입니다. 그래도 어느 정도 흉이 개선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분은 눈썹 거상 수술 흉이 좀 울퉁불퉁하셨던 환자인데 치료 전 모습이고 다섯 번째 치료하러 오셨던 모습입니다. 꽤 많이 개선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보통은 눈썹 거상술하면 양쪽 치료받으러 오시는데 이분은 한쪽에 흉이 많이 남아 있어서 수술하셨던 병원에서 한쪽 부위만 다시 수술하고 저한테 오셨던 경우가 되겠습니다. 꽤 많이 함몰되어 있었습니다. 치료 전에. 그래서 치료 전 모습이고요. 다섯 번째 하러 온 모습입니다. 꽤 함몰되어 있던 게 개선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이런 눈썹 거상 수술하고 나서 흉을 개선시키려면 초기에 레이저 치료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보통 저희 병원은 수술하고 3주서부터 레이저 치료를 시작을 합니다. 시간이 오래 경과했을 때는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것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꽤 많은 분들이 또 시간이 오래돼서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래서 이번 케이스들은 조금 특별한 케이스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수술하고 2년이 경과했던 환자입니다. 근데 이분은 한 번 치료했는데 흉이 꽤 개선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하러 온 모습입니다. 이게 좀 들어가 있던 흉이 많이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분은 수술하고 1년 반 되셨는데 1회 시술로 흉이 좀 개선돼서 본인이 하고 남편이 많이 좋아졌다고 되게 좋아했던 환자입니다. 두 번째 하러 온 모습입니다. 한 번 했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난 흉이 개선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래된 흉도 흉이 개선되는 경우는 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반화할 수는 없습니다. 본인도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오래된 경우는 반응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여태까지 요즘 많이 수술을 받고 계시는 눈썹 거상 수술 후에 흉이 남아서 고민하시는 분들의 고민을 함께 나눠보았습니다. 여태까지 청담 아이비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이었습니다. 다음에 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아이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